기한 형이 부탁을 하는 거야.
뭐, 뭐, 뭐?
야, 그 어. 만나면은 저기 태계일주 포 한번 봐래. 내가 아, 물어는 볼 수 있지만 덱스가 뭐 우리가 부탁해서 하는 친구도 아니고, 그리고 부탁해서 할 의무도 없고.
아, 마음 너무 알죠. 저는 항상 일하는 기조가 일단 섭외가 되면 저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를 쏟아붓는 사람인데 음. 세계일주 투쓰리를 통해서 저는 그렇게 했다 생각하거든요, 스스로가.
어, 저는
아, 이 이상 가면 내가 더 이상 보여줄 모습이 뭐가 있을까. 단지 하나가 걸리면 아, 이 형들이랑 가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laughs> 재밌겠다.
안 했어? 그 기한 형이랑 만난 지 얼마나 됐어?
아, 최근에, 최근에 막 했어요, 형님이랑. 형님이 막 몇 번 운동하자 꼬셨는데 계속 일정이 안 맞아서 그게 좀 아쉬웠어.
안 그래도 어제 그 이야기 하더라면서 나를 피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아, 형, 형을 왜 피해? 그러니까
아, 진짜 이 형님들 진짜 나이 먹고 왜 이렇게 그냥 소심해졌어.
기한이 형, 시현이 형이 너를 어, 너무 좋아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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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틀아. 야, 보틀 덱스. 이거 우리 피하는 거냐? 응. 스타 됐구만.